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의 주요 헤드라인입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한 영향은 받아줬지만 최근 두 가지 호재들로 급락의 움직임에서도 가격 방어를 제대로 해주고 있는 리플의 모습입니다. 두바이 금융서비스청에서 승인을 획득하면서 두바이에서 리플이 첫 결제 사례로 등록됐는데요. 추가로 그레이스케일 다음으로 비트와이즈 역시 엑스알피 신탁법인을 등록함에 따라 이티에프 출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져서 최근에 고래 매수세가 더욱 증가하면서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여전히 일 달러 돌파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두 건의 호재로 인한 리플의 가격 흐름이 어떻게 나와주게 될 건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서는 리플과 관련된 자료나 실시간 매매 대응, 단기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추천까지 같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무료로 자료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서 참여 가능하십니다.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 급락의 움직임이 만들어졌던 이유는 바로 이란이 이스라엘에게 보복 공격을 함에 따라 지정학적 리스크가 발생했는데요. 미 증시도 영향을 받아줬고 우리 코인 시장도 당연히 영향을 받아줌에 따라 우리 리플도 같이 급락의 움직임이 만들어졌었습니다. 하지만 칠백팔십 원까지 내려와줬지만 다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팔백 원대에서 안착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는 리플의 최근 두 가지 관련 호재가 급락에서도 매수세를 만들어내며 끌어올려줬던 탓입니다. 두바이 규제 당국에서 국제결제 라이선스를 획득한 건데요. 두바이 내 기업 고객에게 국제결제를 제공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미 엑스알피는 작년 두바이에서 공인 암호화폐 자격을 승인받은 바가 있는데요. 두바이는 독특한 지리적인 위치 덕분에 글로벌 시장으로 통하는 완벽한 관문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동양과 서양을 연결하는 허브인 이 두바이는 전 세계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있으며 두바이의 국제금융센터는 중동과 아프리카, 남아시아 금융 허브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라는 건 전 세계 절반의 막대한 자금이 움직이는 곳이 바로 이 두바이가 된다라는 건데요. 이 두바이에서 첫 결제 사례를 등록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이 막대한 전 세계 절반의 자금을 우리 엑스알피가 운용하게 된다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사우디 아람코는 전 세계 석유 매출 이 위 기업입니다. 그런 사우디 아람코가 일본 에스비아이와 협력해서 투자 관계를 협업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양사는 이번 협업으로 서로 디지털 자산 포트폴리오에 대한 공동 투자를 검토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가장 가능성이 큰 분야는 실물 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죠.
이 부분인데 아람코와 협력을 통해서 토큰화 석유 자산이 거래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미 작년에 나와줬던 기사 내용인데 왜 이 부분이 우리 리플과 연관이 있냐면요. 이 에스비아이와 리플 간의 관계성입니다. 일본의 에스비아이와 리플은 이미 협력 관계에 있고 파트너십을 맺은 바가 있죠. 일본 에스비아이 그룹과 이미 리플사에는 제휴를 체결하여 국제적인 결제 솔루션에 있어서 같이 사업을 확대해 나가고 있는 부분이고, 일본의 에스비아이 씨이오는 리플의 승소 소식까지 공유하면서 거의 리플과 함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리플이 지금 내년에 어떤 걸 추진하고 있죠? 바로 알더블유에이 이십오 년에 실물자산 이 토큰화를 진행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는 만큼 사우디 아람코와 공동 투자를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리플의 이 알더블유에이가 진행될 확률이 높아지게 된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이렇게 중동에서는 오일 머니를 위한 매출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에서 첫 결제 사례로 채택이 된 만큼 이 알더블유에이 역시 리플 레저 위에서 거래될 수 있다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미국에서의 월가 출신의 거물들이 지금 모여서 만든 미국 내 최대 기관 대상 거래소입니다. 여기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을 보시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모두 미국 내에서 규제의 명확성을 가진 코인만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비트코인 캐시가 여기에 더해져서 상장이 되면서 상승 흐름을 크게 가져갔던 바가 있었는데요. 작년 시월 삼십일일부로 상장 폐지가 됐죠. 그렇다면 이 비트코인 캐시의 자리를 대체하기 위한 코인이 어떤 코인이 가능할까요? 바로 이 세 가지 코인처럼 규제의 명확성을 가진 코인만이 상장이 가능하게 될 겁니다. 공교롭게도 이디엑스엠 마켓에서 비트코인 캐시가 상장 폐지되자마자 전세계 암호화폐 허브인 이 두바이에서 공인 암호화폐로 엑스알피가 등록됐습니다. 두바이 공인 암호화폐 역시 이 이디엑스엠에 상장되어 있는 세 가지 코인과 지금 동일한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두바이에서 상장되어 있지 않던 비트코인 캐시는 여기 이디엑스엠에 상장 폐지가 됐다라는 거죠. 우연의 일치일까요? 바로 비트코인의 캐시의 자리는 엑스알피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속적으로 나와줬던 부분이었습니다. 이미 작년에 시월 초부터 비트코인 캐시가 상장 폐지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었는데요. 정확하게 시월 말에 상장 폐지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더더욱이 이 자리를 이 엑스알피가 대신할 것이라는 소문에 더욱 힘이 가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리플은 지금 현재 시월 칠일 날짜로 이제 에스이씨의 마지막 항소 데드 기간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이 시점에서 에스이씨가 항소만 하지 않는다면 소송은 완벽하게 종료가 되죠. 규제의 명확성을 가지는 코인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이디엑스 마켓에 상장될 확률이 높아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에스이씨의 항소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은 지금 현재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급락의 움직임에서도 여전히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위에서 움직여주면서 상승 추세를 유지시켜주고 있는 리플인데요. 그만큼 리플의 강세 모멘텀이 강력하다라는 의미고 여러가지 호재로 곧이어 폭발적인 랠리를 보여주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한 급락이 만들어지긴 했지만 이런 움직임에서 우리는 저점 매수 기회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여전히 중동 전쟁의 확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시장은 그에 따라 변동성을 크게 가져가면서 움직여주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섣불리 대응하지 마시라는 거고, 제가 이런 외부적인 요인과 리플 관련된 호재 그리고 세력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안전하게 대응해 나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이러한 자료들을 토대로 어떻게 실시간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지 그 모든 자료를 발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추가적인 호재죠. 비트와이즈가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위한 신탁 설립 문서를 제출했다라고 합니다. 이 신탁 설립 문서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의 기반이 될 수 있는 문서인데요. 이 이전에 그레이스케일이 먼저 이 이티에프 전환을 염두에 두고 엑스알피 트러스트 출시 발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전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트러스트를 이티에프로 성공적으로 전환한 바가 있기 때문에 이 엑스알피 트러스트를 먼저 출시를 한 거죠. 왜냐면 먼저 선행되어 있는 부분에서 전환은 더 쉽고 빠르기 때문에 다른 이티에프 발행사보다 한 발 더 앞서기 위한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티에프 발행사들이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것, 이제 곧 엑스알피 이티에프 출시가 임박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다음 주 에스이씨의 항소 데드 기간이 지나고 항소를 하지 않는다면 에스이씨는 이 법적 판결에서 항복을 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엑스알피 이티에프는 다른 어떤 코인보다 더 빠르게 승인을 해줄 가능성이 높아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호재들이 줄줄이 예정되어 있으니 많은 고래들이 집중적으로 이 엑스알피를 매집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지크립토에 따르면 시장 분석가 인베스팅 헤이븐은 엑스알피의 거래량이 십삼억 달러를 넘어섰으며 이는 강한 시장의 관심과 고래 활동을 반영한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파생상품 거래량 증가도 엑스알피의 가격에 큰 변화를 맞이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된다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후 엑스알피가 여섯 번 이상의 강세 돌파를 시도했으며 가격이 이 달러에서 삼 달러 구간으로 복귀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전했습니다.
지속적인 가격 상승은 시간 문제일 수 있으며 예상보다 빠르게 일어날 수 있음을 언급했는데요. 최근 엑스알피의 고래들이 매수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고래들의 꾸준한 매수세가 이 엑스알피의 상승 추세를 강하게 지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급락의 움직임에서도 이런 고래들의 매수세가 이렇게 가격을 뒷받침하고 방어하는 움직임을 만들어내준 탓이고요. 고래들의 매수 활동 급증은 이미 이전부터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이들은 과거 대규모 랠리 전에 엑스알피를 매수했으며 이번에도 비슷한 전략을 취하고 있다는 거죠. 대규모 랠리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고래들이 집중적으로 이 엑스알피를 매집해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최근 그레이스케일의 엑스알피 트러스트에서도 구월 십구일 날짜 이후로 두 배 이상의 자산 증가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엑스알피 트러스트는 이 이티에프 메커니즘에 있기 때문에 이 자금 유입이 증가했다라는 건 그만큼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도 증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최근 옵션 시장에서도 리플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콜옵션은 미결제 약정 금액이 풋옵션에 비해 다섯 배가 증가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콜옵션은 지금 상승에 베팅하는 포지션으로 보기 때문에 상승에 베팅하는 포지션들이 그만큼 늘어났다라는 겁니다. 여전히 많은 개인들이 또다시 리또 속이지 않을까에 대한 염려를 가지고 계신데요. 이번에는 다르다라는 겁니다. 이제 일주일 정도 남아있는 항소 데드 기간만 종료가 되고 나면요. 오랜 기간 끌어왔던 소송이 완벽하게 끝이 나게 되는 셈입니다. 이제 규제의 명확성을 찾았고 그렇게 된다면 에스이씨는 이미 법적인 판결에 인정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엑스알피 이티에프 역시 출시가 더욱더 빠르게 진전이 될 수가 있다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이 이티에프 승인 누가 해주죠? 바로 에스이씨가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법적인 승소를 이뤄낸 마당에 에스이씨가 이를 늦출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이제 금리 인하도 추가적으로 오십 피피가 더 만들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의 반감기로 인한 대불장도 이제 시작 단계에 있죠. 대불장에서는 어떤 코인도 같이 상승력을 보여주겠지만 여기서 더 올라가는 코인은 그만큼 강력한 호재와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는 코인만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리플의 강력한 호재와 펀더멘탈로 더 폭발적인 랠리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조정을 받아주고 있을 때가 절호의 매수 기회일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떤 코인에서도 볼 수 없었던 칠 년간의 대칭 삼각형 패턴을 완성하고 그 상단을 돌파해줬던 리플입니다. 다시금 이 상단 저항선 부근으로 내려와 주긴 했지만 다시 이 주요 저항선 돌파를 재시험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돌파하기 전에 최대한 저점에서 더 많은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런 움직임을 가져가기 위해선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확실한 저점에서 더 많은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됩니다. 여전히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한 변동성을 심하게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차트 분석을 통해서 어느 라인에 지지를 만들어주고 있는지 해당 라인을 이탈하는 이러한 저점 신호가 만들어진다면 저점 타이밍에 맞춰서 들어가는 비중과 매수가 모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